오늘 삼월 이십일 어, 두산과 삼성의 이제 시범 경기가 있었는데요. 어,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삼성이 두산을 상대로 육 대 삼으로 경기를 이겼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백수입니다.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성이 오랜만에 이제 육 대 삼으로 승리를 하게 되면서 사실상 시범 경기 첫 경기를 이겼다고 볼 수 있고요. 어, 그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이제 우천 취소가 되면서 경기 감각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좀 걱정이 있었는데, 그래도 오늘 전부 다 이제 조금씩 다 활약을 보여주면서 이제 좀 모습을 보이는 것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고무적이지 않나 그렇게 봤습니다. 그래서 이제 먼저 워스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, 워스트 첫 번째는 구자욱 선수입니다. 최근에 계속 이제 구자욱 선수가 worst로 뽑히고 있는데, 구자욱 선수가 지금 어 뭐 재작년처럼 좀 욕심이 있어서 그런 건지, 아니면 이제 작년에 너무 좋았어서 그거에 대한 이제 부담감 때문에 조금 아직까지 타격 페이스가 안 좋은 것도 있지만 타격 폼이 계속 계속 지금 크게 나오고 있고 따라가지 못하는 것을 봤을 때는 조금 걱정이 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두 번째 worst는 원태인 선수입니다. 원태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저번 경기 때 이제 던지다가 손가락이 이제 이상이 있다고 판단을 해서 내려가는 경우인데, 요번 경기에도 이제 계투로 출전을 했는데, 어, 처음 올라가자마자 봤을 때는 조금 불안감이 있었는데 그 이후 이닝에서는 그래도 좀 괜찮은 피칭을 보여주면서 조금이나마 이제 걱정을 덜어주지 않았나 그렇게 봤습니다. 네, 오늘 첫 번째 이제 베스트는 오재일 선수입니다. 오재일 선수가 이제 첫 이닝 때 뭐 이제 일 루 이제 송구를 받는 장면에서 이제 실책이 있었긴 했지만, 그 이후에는 이제 호수비도 보여줬었고 이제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고 있어서 또 거기다가 이제 오늘 결승 타점인 이제 홈런을 치면서 역시나 이제 일루수의 붙박이로서의 이제 면모를 보여줬다고 해서 이제 오늘 베스트를 뽑았고요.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속칭 이제 자승현이라고 하는 이제 자투인 이승현 선수입니다. 어, 이승현 선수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제, 어, 신인왕 경쟁에도 뛰어들 수 있을 만큼의 이제 재능이라고 봤는데, 어, 이닝적으로도 많이 못 던졌고 이제 부상도 조금 있으면서 작년에 좀 일찍 이제 이탈이 된 경우인데, 그래도 올해 지금 오늘 던진 거 봤을 때는 뭐 원래 주무기인 이제 커브라든지 이런 게 이제 굉장히 잘 먹히는 모습을 보이면서 어, 올해 또 활약을 해줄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에서 이제 베스트로 뽑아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베스트 마지막으로는 오늘 이제 키스턴 콤비인 김지찬 선수와 김상수 선수입니다.
이제 김지찬 선수 같은 경우에는 구 번으로 나왔고 김상수 선수는 이제 일 번으로 나왔는데, 이게 지금 요새 현대 야구에서 좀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이제 구 번과 일 번이 또 이제 역할을 해주면서 삼성이 좀 오늘 득, 팀 득점에 좀 기여를 해주는 거에서 좀 잘 풀어갈 수 있었던 게 아닌가, 그렇게 봐서 오늘 이제 베스트로 뽑아봤습니다. 네, 오늘의 엠브이피로는 오늘 선발로 나온 이제 뷰캐넌 선수입니다. 어, 뷰캐넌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오늘 피칭을 보면서 좀 느꼈던 건데, 이게 스트라이크 존 변경에 좀 큰 수혜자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봤습니다. 어, 오늘 경기 던지는 거에서 이제 높은 공, 이제 하이 패스트볼이라고 하죠. 이제 하이 패스트볼을 던져주는 것도 있었고, 이제 변화구도 이제 높은 쪽으로 이제 던져주면서 그 존에 대한 이제 확인을 함과 동시에 또 그 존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걸 오늘 보여줌으로써 어, 전보다 더 또 이제 땅볼 유도라든지 좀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주는 데 있어서는 오늘 굉장히 또 엠브이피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늘 이제 엠브이피를 뷰캐넌 선수가 선정을 해보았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오늘 한 줄평은 우천 취소가 어, 실이 아닌 득이었다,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